안녕하세요. 2018년 12월 21일 D.Briefing의 문호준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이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플러스 8.92%, 리플은 4.94%, 이더리움은 11.58% 올라가는 등 대부분의 시가총액 상위 암호화폐가 강세를 띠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SV는 전일 대비 52%, 30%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100만 달러 이상인 코인 중 지난 한 주 동안의 상승폭이 가장 컸던 코인으로는 스트라티스가 153%, 비트코인 캐시가 122%, 리베인이 106% 상승 중입니다. 하락폭이 가장 컸던 코인으로는 쿼시가 마이너스 16%, 머신 엑스체인지 코인이 16%, 큐브가 10% 하락 중이며 주간 단위 마이너스가 나고 있는 코인은 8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특정 코인을 제외하고는 바닥권에 있는 코인이 단기적으로 반등하는 순환매 장세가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승폭이 크지 않은 코인들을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되며 박스권 하단을 강하게 돌파, 이제는 상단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상단을 돌파할 경우 지난 12월 18일 분석대로 4,500에서 5,000달러까지의 반등이 기대되며 그 지점까지 돌파한다면 6,500달러 선까지의 반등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다시 하단인 3,800달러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의 주요 뉴스는 디스트리트 홈페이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인터컨티넨털 익스체인지가 기관 투자자를 목표로 한 선물 거래가 조만간 국제당국의 승인을 받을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를 소유하고 있는 세계 최대 거래소 그룹인 ICE 산하 암호화폐 트레이딩 플랫폼 백트는 법정 화폐가 아닌 암호화폐로 지급되는 최초의 선물 계약을 출시할 예정이며 국제당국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백트는 당초 12월 12일로 계획했던 선물 출시를 내년 1월 24일로 연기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업 블로코가 지원하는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아르고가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코빗에 20일 신규 상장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미디어 포브스가 암호화폐 마켓 평가 분석 기관인 CER을 인용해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이 거래량을 조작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올해 여름 이후 빗썸 거래량의 94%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설명인데요. 이에 대해 빗썸의 한 관계자는 해당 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빗썸은 거래량을 부풀리기 위한 어떠한 행위도 한 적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라이브 비트코인 뉴스에 따르면 최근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 블록체인 캐피탈의 파트너인 스펜서 보가트가 비트코인은 2019년 회복세를 나타내며 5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또 예일대, MIT와 같은 일류 대학의 인재들이 암호화폐 산업에 많이 진출했다며 이러한 인재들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의 대주주인 BXA, 블록체인 익스체인지 얼라이언스의 김강호 이사가 중국 상하이에서 개최한 기자회견에서 증권형 토큰 공개 STO는 블록체인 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STO 관련 법규, 거래 인프라 등 생태계는 상대적으로 성숙하며 빗썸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규제하에 STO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며 내년 미국에서 STO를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빗썸은 지난 11월 미국 STO 핀테크 기업 시리즈 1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STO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빗썸의 상장 투표 시스템인 픽썸의 1라운드 투표가 14일 오후 12시에 종료됐습니다. 투표 리스트에 오른 5개 프로젝트 중 룸, 아모가 각각 1, 2위를 차지해 빗썸에 상장됩니다. 롬은 탈중화 데이터 통신 서비스로 투표 시작 직후부터 66%의 득표율을 기록하다 최근 종료 시점에서도 7만 1,902표를 얻으며 1위에 올랐습니다. 아모는 탈중화 자동차 데이터 플랫폼으로 롬과 약 4만 표의 차이인 3만 376표로 2위에 올랐습니다. 블록체인 시장은 커지고 있지만 일반인들은 단순히 암호화폐 투자 정도의 지식과 실행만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반인들 혹은 전문인들이 직접 검증된 프로젝트 관계자와 만나 정보를 공유하고 공부하고 네트워킹을 쌓을 수 있는 모임을 디스트리트가 크라우드 펀딩, 와디즈를 통해 진행합니다. 참여자는 29만원에서 34만원 사이 펀딩을 하고 프로젝트에서 요구하는 미션을 달성하면 40만원 상당의 airdrop을 받을 수 있어 단순히 투자 목적의 후원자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첨부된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스트리트에서 제공하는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블록체인 관련 업무와 투자 모두 좋은 성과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2018년 12월 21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